정부 암호화폐 거래소, 서버 장애 손해배상 어렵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서버 장애나 시스템 오류로 인한 거래 서비스 중단으로 이용자 피해 사례가 발생하더라도 관련 법 부재로 손해배상 청구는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정부의 판단이 나왔다. 정부는 지난 오월 이십팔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구윤철 국무조정실장 주재로 가상자산 관련 관계부처 차관회의를 열었다. 코인데스크 코리아가 입수한 회의 문서에 따르면 가상자산 사업자 암호화폐 거래소의 시스템 장애로 인한 이용자 피해 보상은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다. 현행법상 암호화폐 거래소는 전기통신사업자에 속한다. 전기통신사업법 제삼십삼 조에 따르면 시스템 장애 시 손해배상을 하는 경우 이용자가 정기결제를 하고 있다는 요건이 필요하다. 여기서 정기결제는 쿠팡와우, 넷플릭스 구독 등 서비스 이용에 따른 요금을 매달 지불하는 형태를 말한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전기통신사업법의 서비스 제공 중단에 관한 손해배상 규정이 있으나 이용자가 유료가입자에 해당할 경우에 적용된다고 설명했다. 암호화폐 거래소 이용자는 매월 또는 일정 시기에 이용요금을 결제하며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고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가 부과된다.